자, 제 동영상입니다. 아니, 나장로님 그거 내려놓으세요. <laughs> 자, 어, 장로님, 저 신년 맞이했는데 한마디. 나장로님.
아, 뭐, 만사형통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모든 교인들이.
네. 정장로님.
지금 이대로.
네?
지금 이대로.
아이, 지금보다 좀 나아져야지.
지금 이대로.
네. 자, 김현미 우리 이제 신천 장로님 되셨, 되셨는데 한마디.
모두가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아멘.
자, 우리 최고 연장자이신 우리 신두레 집사님 아직도 하트야. 신두레 집사님 한마디.
나는 할 줄 몰라요.
네?
한마디 하셨네. 난 할 줄 몰라요.
자, 자, 화이팅 한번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. 시작. 아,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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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사랑합니다.